여기 대한민국 모든 은퇴자가 질투하다 못해 저주까지 퍼부었던 한 남자가 있습니다. K씨 62세. 은퇴 자금 5억 원 쿨하게 인출. 내 인생 보상받겠다며 비행기에 올랐죠. 3년간 그의 SNS는 왕들의 놀이터였습니다. 월요일엔 몰디브 모히또, 수요일엔 뉴욕 뮤지컬. 동기들이 부러워 죽겠다고 난리가 났을 때 K씨는 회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화려했던 3년의 대장정을 마치고 지난달 귀국한 K씨. 공항에 마중 나온 친구가 뒷걸음질 쳤답니다. 마치 괴물을 본 것처럼요. 도대체 그 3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이 이야기는 낭만적인 은퇴 여행의 가면을 처참하게 찢어발기는 잔혹극입니다. 처음 1년은 천국인 줄 알았습니다. 뇌에서 도파민이 폭포수처럼 쏟아졌죠. 평생 김부장으로 눌려있던 욕망이 폭발한 겁니다. 그런데 금방 내성이 생겼습니다. 에펠탑을 봐도 하품만 나오고 더 강한 자극이 아니면 감흥이 없는 지경에 이릅니다. K씨는 그때부터 폭주합니다. 하룻밤 수백만 원짜리 스위트룸, 현지에서 만난 젊은이들에게 술을 사며 회장님 놀이에 빠집니다. 이성이 마비되는 속도가 통장 잔고가 줄어드는 속도보다 빨랐습니다. 이게 K씨만의 특이한 사례일까요? 최근 통계에 따르면 은퇴 후 준비 없는 해외 체류나 과소비로 인해 3년 내 노후 자금의 40% 이상을 소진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은퇴 파산의 급행열차라고 부릅니다. 여행이 휴식이 아니라 현실 도피 수단이 될 때 우리는 가장 취약해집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여행 2년차 하와이에서 터졌습니다. 한국에서 아내에게 전화가 왔죠.
여보, 당신 어머니가 위독하셔. 빨리 들어와.
그 순간 K씨 머릿속에 스친 생각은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아, 짜증나게. 지금 분위기 딱 좋은데 왜 초를 쳐? 그는 자신의 끔찍한 본심에 스스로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가족의 죽음보다 당장의 호텔 수영장이 더 중요한 상태. 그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쾌락에 미친 괴물이 되었구나. 돈이 바닥나고 3년 만에 돌아온 집. 그를 맞이한 건 냉골 같은 공기와 이혼 서류였습니다. 아내는 그가 가짜 황제 놀이에 미쳐있는 동안 홀로 시어머니 상을 치르고 짐을 쌌던 겁니다. 그가 쓴 5억 원은 여행 경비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남은 인생과 가족을 파멸로 몰아넣은 장례 비용이었습니다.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다. 여러분, 준비되지 않은 무한한 자유는 재앙입니다. K씨처럼 내면의 공허함을 채우지 못하고 떠나면 여행지는 그 공허함을 비추는 거울일 뿐입니다. 지금 비행기 티켓을 검색하고 계신다면 잠시 멈추고 물어보십시오. 나는 여행을 가는 것인가? 도피를 하는 것인가? 여러분의 이막이 가짜 축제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